지만 어, 노종면 와이티엔 전 기자가 네, 어, 사장의 입후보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네. 그쵸.
네. 어, 일종의 이제 출사표를 던진 거죠.
네.
그래서 저희가 알기로는 뭐 그 와이티엔 뭐 동료 기자분들 그리고 뭐 시선, 그러니까 노종면 기자가 지금 진행을 하는 뭐 시선이라는 프로그램에 뭐 커뮤니티가 있나 봐요.
네. 네.
근데 거기에 글을 올려서 와이티엔 사장에 도전을 하겠다라는 의사를 네, 밝히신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연락을 좀 드려서 뭐 간단한 인터뷰라고도 좀 해볼까 해서 연락을 좀 드렸었는데 어, 전화를 받지 않고 소리샘으로 연결되는 바람에 <laughs> 네, 그래서 일단 어, 노종면 기자께서 네, 쓴 글이 확실하다, 확실하다는 판단이 들어서 네, 이렇게 해서 그 기사를 올리게 됐습니다.
음. 음. 음, 음. <laughs> 네. 네. 어.
어, 이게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 그 출사표를 딱 봤는데, 네, 마음이 좀 아팠는데,
네. 이제 복직은 배수진으로 치지 않겠다라고.
네.
예. 그쵸.
근데 뭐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설령 떨어지더라도 복직하셔야죠.
네. 그쵸.
<laughs> 그거 뭐 본인의 의사와는 전혀 상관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laughs> 네. 네.
근데 고, 그 노종면 기자께서 이제 썼던 그 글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직장 꼬박 육 개월 동안 월급 한 푼 못 받으면서 지켰던 회사, 내게 기자로 살게 해준 언론사 와이티엔. 어, 바로 그 와이티엔으로부터 해직 통보를 받은 지 삼천 일이 넘었다. 이제 삼천 일 넘게 지켜온 복직의 꿈을 내려놓는다. 나는 이제 와이티엔 사장 공모에 입후보하기로 결심했다. 물론 다 존댓말로 썼습니다만 네, 편의상 제 반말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그러면서 노종면 기자는 어, 이 결심으로 복직 투쟁에 함께 해오신 분들께 실망을 하게 될지, 본질이 같은 것으로 이해해 주실지 짐작하기 어렵지만 이해를 구합니다. 네, 권력에 줄을 댄 적도 없고 노조의 요청을 받거나 상의한 적도 없다. 일부 해직자의 권유를 받고 혼자 고민해서 담담히 결심했다.
음.
이렇게 출마 취지를 밝혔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번 도전에서 뜻을, 뜻을 이루지 못한다면 그 와이티엔에서 제 소임이 끝났음을 겸허히 받아들이겠다.
음.
네, 사장에서 떨어져도 복직은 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 다수라면 나는 지금 당장 결심을 철회하겠다.
네. 네.
그러니까 사장 지원 결심을 철회를 하겠다는 거죠.
음. 네.
와이티엔 사장, 배수의 진도 없이 넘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니다.
음.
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와이티엔 노동조합, 그 전국언론노동조합 와이티엔 지부 조합원들에게 말을 했는데, 어, 만약 뜻을 이룬다면 와이티엔 공정방송 투쟁의 승리로 규정하고 와이티엔의 개혁, 진정한 통합과 도약을 위한 도전에 나서겠다.
네. 네. 음.
어, 그때 동지들이 구 년 동안 떨치지 못했던, 아, 펼치지 못했던 지혜와 벼려두었던 용기를 분출시켜 주셔야 한다.
네.
와이티엔 공모, 사장 공모 역시 촛불이 요구한 결과다. 나의 결심이 촛불의 시대정신에 부합하는지 쉼없이 자문하며 공모 절차에 임하겠다.
네.
이천십칠 년 유월 십일일 양평 새꽃마을에서 동지들께 늘 고마움을 안고 사는 노종면 올림.
음.
네, 이렇게 끝이 맺었습니다.
좀 감동적이더라고요.
네.
음.
자, 삼천백칠십일 일. 네. 오늘이 삼천백칠십이 일인가요? 네.
어,
그 기간 동안, 그러니까 구 년 가까운 시간 동안 해직 기자로 살면서, 근데 이게 말이 쉬워서 정말 해직 기자지, 정말 월급 한 푼 못 받고, 네.
네. 그쵸. 네.
그냥 완전 세상과 동떨어진 느낌 속에서 이렇게 구 년 동안, 네, 복직 하나만을 위해서 싸워오신 분인데, 아, 정말 그 뭐랄까요.
그쵸.
그 와이티엔에서 그 돌발 영상을 만들면서 정말 와이티엔에서 최고의 컨텐츠를 만들었던 그런 노종면 기자가 그렇게 쫓겨난 지도 벌써 구 년이 흘렀고, 그 와이티엔 노종면 기자가 다시 이제 사장에 도전하는 좀 그런 상황이 맞게 됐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네.
그, 지금 선배가 기사 소개하시는 동안에 댓글로, 어, 어떤 분께서, 잠시만요.
네. 네.
어, 와신님께서 될 확률이 맞나라고 하셨는데, 일단 그 와이티엔 경우는 사장, 그 사추 사장 추천위원회가 있잖아요.
네. 네네.
이 사추위원이 모두 다섯 명이고요. 이 중에 주주사가, 사추위 구성이 주주사가 세, 세 명, 그리고 시청자와 사원 대표가 각 한 명씩 외부 인사를 추천해가지고 구성이 돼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즉 다섯 명인데요. 어, 와이티엔 주주사는 한전 케이디엔이랑요.
네, 다 공기업이죠.
예, 마사회랑 그리고 케이지씨, 예, <laughs> 케이지씨 인삼공사로 되어 있어서 모르겠어요.
네. 마사회. 네. 네. 이,
칠월 중에 임시주총이 열린다고 하는데 얼마 안 남았죠.
음. 네, 칠월 중이니까 진짜 얼마 안 남았죠.
네.
이게 대체로 공기업들이 대주주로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공영방송, 공영뉴스 채널로 불리죠, 와이티엔이.
네. 네.
또 그래서 또 이명박이 예전에 구본홍을 낙하산으로 내려 꽂을 때도 이 구조를 이용해서 굉장히 쉽게 내려꽂은 측면이 있는데, 근데 뭐 어쨌거나 지금 와이티엔에서는 뭐 정권에서 뭐 낙하산 사장을 보낼 수는 없는 일이고, 네, 아마 뭐 경쟁을 통해서 해야 할 텐데, 뭐 그 경쟁을 통해서도 그 와이티엔의 뭐 에버그린 컨텐츠를 만든 노종면 기자이기 때문에 뭐 밀린다라고 생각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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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근데 될지 안 될지는 좀 더 두고 봐야겠죠.
네, 그쵸. 음.
네, 그렇습니다. 어, 좀 어떤가요? 이 노종면 기자의 출사표를 딱 듣는 마음이.
저는 되게 감동적이었고요. 꼭 뭐 이건 개인적인 걸 떠나서 꼭 되셔야 뭔가 사회의 상징적인 의미가 있지 않나.
네. 네. 음.
이게 정의 구현? 약간 그런 느낌?
어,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꼭 되셨으면 하는.
네.
네.
진짜 아울러 그것뿐만 아니라 뭐 구본홍 사장이 어떻게 와이티엔에 내려꽂히게 됐는지, 뭐 전 케이비에스만 따지면 뭐 정연주 사장은 어떻게 쫓겨났고, 또 당시 뭐 김인규였나요?
그쵸. 네.
하여튼 그 사람이 어떻게 또 사장이 됐는지 이 과정도 좀 낱낱이 밝혀져야 다시는 정권에서 이렇게 함부로 낙하산 사장을 내려꽂고 뭐 거기에 뭐 대항하는 기자들을 내쫓는 일이 없을 것 같다.
네. 음. 네. 그쵸. 네.
네, 그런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기대가 많이 돼요. 이 사실 뭐 어, 해직 그 언론인이고 또 복직 투쟁을 하, 그러니까 내부에서 원래 공영 공정방송을 위해 싸웠던 사람이 해직됐다가 만약에 사장으로 가게 된다면 그 와이티엔의 보도나 안에 구성 뭐 사내 분위기가 어떻게 달라질지 사실 그런 사례가 별로 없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없죠.
네, 그래서 되게 기대가 되고 그게 만약에 가능하게 된다면 어떤 언론계에선 역사적인 장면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돼요.
네. 네. 음, 그러게요. 네. 정말 예전에 뭐 동아투위, 네, 동아투위 선배들이 나갔다가 좀 다시 동아일보 사장이 되는 뭐 그런, 그렇게 그 꿈도 못 꿔본 그런 그림이 지금은 일단 뭐 공영성이 있는, 네, 그 공기업에서 운영하는, 아, 운영은 아니고 공기업이 대주주로 있는 그런 와이티엔에서 벌어졌기 때문에 어, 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네. 그쵸, 그쵸. 네. 음, 네,
이렇게 본인 스스로 좀 잔도를 불태웠어요.
네,
그러니까 뒤에 이제 배수진을 치고, 네, 이렇게 사장에 출마하셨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설령, 네, 와이티엔 사장에서 떨어지시더라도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laughs> 복직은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네, 네. <laughs>
네, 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노종면 기자뿐만 아니라 지금 남, 다른 뭐 세 분의 아직 복직하지 못한 뭐 기자분들도 뭐 조만간 또, 네, 복직이 되시길 진심으로 좀 기원을 하겠습니다.
네, 네.
어, 남근님께서 윤석열 노태강도 돌아오는데.
네. <laughs>
<laughs> 네. 어, 정말 그 뭐야, 일종의 뭐 박근혜 이명박 정부에서 좌천이 됐던 사람들이, 네, 그리고 또 좀 정의롭게 뭐 일을 해왔던 사람들이 또 복귀하는 모습을 보면서 또 많은 분들이 또 그런 좀 카타르시스 같은 걸 좀 느끼지 않겠습니까?
네. 그쵸. 네, 느끼죠.
네. 또 노종면 기자가 또 사장이 된다면, 네, 좀 다른, 네, 같은 좀 그런 카타르시스를 좀 느낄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저희도 이정환 사장이 기자로 복무를 하다가, 네, 사장이 됐죠.
네.
네, 별로 비추긴 합니다만. <laughs>
카타르시스 없어요.
카타르시스를 주고 있어요, 뭔가.
<laughs>
네, 어쨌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할 기사 중에 하나는 바로 그 소식이었고, 두 번째 소식은 케이비에스 소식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케이비에스가 그 내부 구성원들 대상으로 이제 여론조사를 벌였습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엠비씨는 김장겸 사장이 있고, 케이비에스는 고대영 사장이 있죠.
그쵸. 고대영 사장 계시죠. 예.
네, 고대영 사장이 있고, 엠비씨에는 그 누구죠? 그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라고 했던,
아, 그, 무슨 영주인데 고영주.
아, 고영주.
<laughs> 네, 네,
맞아. 이름이 갑자기 순간적으로 생각이 안 났습니다. 고영주가 있고, 고영주 이사장이 있고, 케이비에스에는 이인호, 네, 이인호 이사장이 있죠.
네, 네. 이인호가, 네, 네,
그래서 케이비에스 내부에서 사원들을 대상으로 모바일 여론조사를 했어요.
네,
어, 현 상황에서 고대영 사장이 사퇴해야 한다고 생각하느냐?
네, 네.
라는 걸 물었습니다. 어, 사천구백칠십오 명, 케이비에스 전 사원이 그렇대요.
어,
구-, 국내에서 근무하는 사천구백칠십오 명 중에 어, 저희가 한 스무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만.
네. 네.
<laughs> 이게 몇 배입니까, 이게?
저희의
<laughs>
이천 배?
네, 거의 뭐 백 배 이상, 이백 배 이상의, 네.
이백 배면 사백 명인 거고, 사천구백 명이면 이천 배 아니에요?
네. 아, 그러네. 어? 맞나? 이십 명이 이백 명이면, 아니죠. 이백 배죠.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laughs> 네.
아, 씨, 수학이 약해가지고.
네, 제가 산수에 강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어쨌거나 사천구백칠십오 명 가운데 삼천이백구십이 명이 투표를 했대요.
네.
그래서 투표율은 육십육 점 이 퍼센트. 이 중에 팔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천팔백구십육 명이 고대영 나가야 된다 <laughs> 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질문은 이인호 케이비에스 이사장이 사퇴하거나 혹은 이사회가 해체돼야 하냐고 보느냐 라는 질문에, 네, 이한희 기자가 말씀하신 대로 구십 퍼센트의 답변이 그렇다.
구십 퍼센트가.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어, 박인정님께서 정동지 얼굴이 부은 거요? <laughs> 라고 <laughs> 물어보셨는데, 어, 저 원래 이렇습니다. 네.
<laughs>
그때는 카메라가 좀 다른 쪽에 있어가지고 약간 좀, 어, 착시 현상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네, 어쨌건 그렇고요.
네. 음.
어, 어쨌건 다시 고대영 사장으로 좀 돌아가서 고대영 사장의 퇴진을, 네, 요구를 했던 사람 중에 오십사 퍼센트가 왜 고 사장이 퇴진해야 한다고 보느냐라는 질문에 방송의 공정성과 공익성을 하락시켰다 라는 거였고, 삼십 퍼센트는 조직 개편과 자포스팅, 이게 뭐냐면은 일종의, 어, 어, 유배라고 좀 보기는 어렵고요.
네. 네. 음. 네. 음. 유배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유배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이게 뭐냐면 자포스팅이 그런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네.
그러니까 이한희 기자가 어, 오늘 팀에서 일하고 싶어 라고 막 써요.
네. 네.
쓰면은 그 일종의 이제 그 부서장이, 그러니까 저희, 저희로 따지면 이제 이재진 기자가 픽을 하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픽미를 해달라고 요구를 하면 <laughs> 부서장이 픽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게 좀 독소 조항이 있는 게 윗사람들한테 되게 잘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좀 단점이 있었는데,
아. 픽미, 픽미, 픽미업 이런 거예요?
어, 뭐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laughs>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는 게 딱 그만큼이에요.
<laughs> 네, 저도 아는 게 딱, 아, 아, 저는 자주 봅니다, 그거.
<laughs>
네, 어쨌거나 조직 개편, 자포스팅, 수신료 포기 등 독선 무능 경영을 이유로, 네, 최, 퇴진하라고 꼽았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케이비에스 내부에서도, 네, 이렇게 팔십 퍼센트, 팔십팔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까운 사람들이 지금 그 고대영 또 이인호 이사장 또 이렇게 나가라고 지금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공영방송에서 와이티엔이 뭐 어쨌건 당시 와이티엔 사장이 그 총대 메고 나가지 않았습니까?
음. 네.
근데 그 이후로 계속 공영방송에서 이제 여기저기서 지금 나가라는 목소리가 좀, 좀 커지고, 또 엠비씨에서는 또 대규모 플래시몹이 있었죠.
음. 네.
네, 그 되게 그 뭐랄까 아마 좀 왜 진작 저걸 하지 않았지라는 생각이 좀, 네, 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뭔가 이 구 년 동안 꾹꾹 응축이 되었던 게 뭔가 좀 터지는 느낌이 좀 들기도 해서, 네, 어쨌거나 이 방송 개혁 같은 경우에는 정권에서 좀 손을 대기 힘들기 때문에 내부에서 좀 이렇게 분출을 해 나가면, 네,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백, 백, 백 명 정도가 같이. 아, 저도 사, 사실 그거 생각 좀 들긴 했어요. 네. 그래도 뭐. 네. 음. 네. 음.
어, 그래서 제가 오늘 가져온, 네, 기사는 이 두 가지 기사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왔고요. 그 이번에는 이한희 기자가 베스트 기사와 워스트 기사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저 베스트 기사는요.
네.
베스트 기사부터 할게요.
네.
한겨레 기사인데요.
한 달에 천육백 원만 내면은요. 일단 기사 제목이 한 달 천육백 원이면 내 힘으로 온실가스 미세먼지 줄인다라는 제목의 기사예요.
네. 오, 천육백 원.
네.
네. 미세먼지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
그쵸. 네.
네.
그러니까 향후 이제 이게 토론회에서 나왔던, 세미나에서 나왔던 걸 정리를 한 기사인데요.
네. 네.
향후 오 년 동안 석탄 화력 발전 일부를 천연 가스 발전으로 전환하면은 연간에, 그러니까 연간 드는 돈이 이 점 삼 조에서 이 점 육 조 정도래요.
음. 네.
그래서 총 비용이 십이조 원이 드는데요.
네.
이걸 가구로 계산하면 월 천육백 원밖에 안 된대요.
한 가구당?
네.
네.
근데 이, 이게 천육백 원밖에 안 되는데 이거에 비해서 이렇게 나타나는 효과는 되게 커요.
음.
왜냐하면 지금 석, 석탄 화력 발전이 많이 가동되고 있잖아요. 근데 미세먼지의 대부분 많은 원인을 차지하잖아요.
네. 음.
근데 미세먼지의 십사 퍼센트가 발전소에서 배출이 되고 있는데 이게 주로 석탄이나 석유 화력 발전소에서 나온다고 하, 하, 하는, 하더라고요.
네.
근데 십사 퍼센트면 진짜 큰 거거든요.
음. 네.
사실 중국에서 오는 거 어떻게 막을 수가 없잖아요. 황사 같은 건.
아, 그 좀 막고 싶은데 뭐 그럴 순 없죠.
네, 그쵸. 이거를 어, 예, 그걸 뭐 바람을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쉽지가 않죠. 네.
모르겠어요.
어, 아니요, 뭐 중국의 뭐 공장들을 뭐 저 뒤쪽으로 이제 몰아넣든지 해야 되는데 그거는 정말 뭐 외교적인 영향이기 때문에 저희가 당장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아무튼 그쵸. 예, 예. 그쵸. 그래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근데 십사 퍼센트나 되는, 되니까 이게 근데 석탄 화력 발전에 비해서 천연가스는 미세먼지 배출량이 무려 천삼백오십분의 일이래요.
네. 오.
천 배 가까이 줄, 줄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온실가스 배출도 석탄 화력 발전의 사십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네요.
오.
천육백 원만 내면 한마디로 이 미세먼지의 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석탄 화력 발전에 지금 나오는 거에 천삼백오십분의 일만큼 줄어든다는 거예요.
어.
근데 지금 이제 보면 이제 한국은 사실 이 토론에서 나왔던 말이 사실 천육백 원이 되게 단순하게 계산한 거고 뭐 그런 좀 부족한 점이 있겠죠.
네. 음.
근데 실-, 이게 세계적인 추세예요. 독일 같은 경우는 독일이 원자력 폐쇄를 선언했잖아요.
네.
이천이십 년까지. 그리고 이천오십 년까지 재생에너지 비중을 팔십 퍼센트로 높이는 걸 지금 목표로 달성하기 위해서 해마다 전기요금 인상을 하고 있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뭐 매월 이제 삼백, 삼백 킬로와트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뭐 평균 이 정도 쓰나 봐요.
음. 네.
삼백 킬로와트를 쓰면 전기요금이 이만 육천칠백 원이 인상되는 거예요.
음.
인상분만 이만 육천칠백 원인 거예요.
네.
총 비용이 아니라.
네.
근데도 독일에 있는 사람들이 다 여기에 오케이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대신 원전을 없애는 대신에.
네, 원전 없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특히 이제 돈을 내는 사람들이 지금 어른들이잖아요.
네. 네.
전기세 같은 거 애기들은 안 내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독일의 청장년층 같은 경우는 체르노빌 원전 사고 때의 기억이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 우유도 먹지 못했고 모래도 못 만졌대요.
음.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청년층이 그때 애기였을 텐데 모래도 못 만지고 우유도 못, 이렇게 못 마시고 했으니까 그때 직접적인 피해를 당했던 트라우마 때문에 네.
이 원전이 얼마나 엄청난 건지 느낀 거죠.
그래서 에너지 전환에 대한 의지가 되게 강한 편이라서 이렇게 전기요금이 많이 올라도 거기에 대해서 동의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실제로 또 좋은 게 뭐냐면 화석 연료보다 재생에너지에서 더 많은 일자리가 창출된다고도 해요.
음.
뭐 신기술이니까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요.
네.
예, 그 제가 정확, 뭐 자세히 어느 부분에 일자리가 창출되는지 모르겠는데 새로운 기술이다 보니까 뭐 연구나 이런 부분도 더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화석 연료에서 연료를 쓰면 어떤 보건상의 비용이 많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더럽고 약간 미세먼지로 인한 어떤 오염 이런 것이 사람에게 안 좋잖아요.
네.
그래서 보건 비용의 절감 효과도 있대요.
음.
그래서 이 기사 좋은 기사로 가져왔어요.
그렇군요.
네.
뭐 한 달에 천육백 원 정도면 이렇게 저금할 수 있다.
네.
그렇, 그렇죠. 근데 독일에서는 한 달에 한 이만 삼천 원 정도 더 내면은 원전을 다 없앨 수 있다.
네.
근데 지금 뭐랄까 하여튼 뭐 그, 하여튼 원전 쪽에서 뭐 그 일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 그쪽에 이른바 원자력 마피아라고 하나요?
네.
좀 너무 표현이 너무 자극적이긴 한데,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하는 이제 교수들 그리고 또 보수 언론들 보면은 마치 이런 이렇게 뭐 석탄 화력 발전소를 멈추고 원전을 없애면은 전기요금 폭탄을 맞을 것처럼 이렇게 주장을 하고 그렇게 기사를 쓰잖아요.
네, 그쵸. 네. 네. 그쵸. 네. 네.
네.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사실 뭐 원자력은 뭐 이만 삼천 원이니까 이만 삼천 원 정도가 오른다고 독일 기준으로 그 생각을 하니까 뭐 그 사람마다 판단이 좀 다르겠습니다만 사실 천육백 원 정도면은 그렇게 엄청난 폭탄까지는 아닌데.
네. 그쵸. 네, 미세먼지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잖아요.
네.
그래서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도 이제 노후된 화력발전소 같은 거 빨리 문 닫겠다라고 하셨으니까 네, 저는 천육백 원 정도는 아주 간, 가뿐한 것 같아요.
네. 어, 그렇죠. 네.
음.
어, 천육백 원.
네.
<laughs> 천육백 원 어디서 벌어오나. <laughs> 돈 한 푼 못 받고, 네.
<laughs> 어, 네.
그냥 완전 세상과 동떨어진 느낌 속에서 이렇게 구 년 동안, 네, 복직 하나만을 위해서 싸워오신 분인데, 아, 정말 그 뭐랄까요.
그쵸.
그 와이티엔에서 그 돌발 영상을 만들면서 정말 와이티엔에서 최고의 컨텐츠를 만들었던 그런 노종면 기자가 그렇게 쫓겨난 지도 벌써 구 년이 흘렀고, 그 와이티엔 노종면 기자가 다시 이제 사장에 도전하는 좀 그런 상황이 맞게 됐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네.
그 지금 선배가 기사 소개하시는 동안에 댓글로 어, 어떤 분께서 잠시만요.
네. 네.
어, 와신님께서 될 확률이 맞나라고 하셨는데 일단 그 와이티엔 경우는 사장 그 사추 사장 추천위원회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이 사추위원이 모두 다섯 명이고요. 이 중에 주주사가 사추위 구성이 주주사가 세, 세 명, 그리고 시청자와 사원 대표가 각 한 명씩 외부 인사를 추천해가지고 구성이 돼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즉 다섯 명인데요. 어, 와이티엔 주주사는 한전 케이디엔이랑요.
네, 다 공기업이죠.
예, 마사회랑 그리고 케이지씨, 예, <laughs> 케이지씨 인삼공사로 되어 있어서 모르겠어요.
네. 마사회. 네. 네. 이,
칠월 중에 임시주총이 열린다고 하는데 얼마 안 남았죠.
음. 네, 칠월 중이니까 진짜 얼마 안 남았죠.
네.
이게 대체로 공기업들이 대주주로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공영방송, 공영뉴스 채널로 불리죠, 와이티엔이.
네. 네.
또 그래서 또 이명박이 예전에 구본홍을 낙하산으로 내려 꽂을 때도 이 구조를 이용해서 굉장히 쉽게 내려 꽂은 측면이 있는데, 근데 뭐 어쨌거나 지금 와이티엔에서는 뭐 정권에서 뭐 낙하산 사장을 보낼 수는 없는 일이고, 네, 아마 뭐 경쟁을 통해서 해야 할 텐데, 뭐 그 경쟁을 통해서도 그 와이티엔의 뭐 에버그린 컨텐츠를 만든 노종면 기자이기 때문에 뭐 밀린다라고 생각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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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근데 될지 안 될지는 좀 더 두고 봐야겠죠.
네, 그쵸. 음.
네, 그렇습니다. 어, 좀 어떤가요? 이 노종면 기자의 출사표를 딱 듣는 마음이.
저는 되게 감동적이었고요. 꼭 뭐 이건 개인적인 걸 떠나서 꼭 되셔야 뭔가 사회의 상징적인 의미가 그죠?
네. 네. 하셔야죠. <laughs> 그거 뭐 본인의 의사와는 전혀 상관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laughs> 네. 네.
근데 고, 그 노종면 기자께서 이제 썼던 그 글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직장 꼬박 육 개월 동안 월급 한 푼 못 받으면서 지켰던 회사, 내게 기자로 살게 해준 언론사 와이티엔. 어, 바로 그 와이티엔으로부터 해직 통보를 받은 지 삼천 일이 넘었다. 이제 삼천 일 넘게 지켜온 복직의 꿈을 내려놓는다. 나는 이제 와이티엔 사장 공모에 입후보하기로 결심했다. 물론 다 존댓말로 썼습니다만, 네, 편의상 제 반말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그러면서 노종면 기자는, 어, 이 결심으로 복직 투쟁에 함께 해오신 분들께 실망을 하게 될지, 본질이 같은 것으로 이해해 주실지 짐작하기 어렵지만 이해를 구합니다. 네, 권력에 줄을 댄 적도 없고 노조의 요청을 받거나 상의한 적도 없다. 일부 해직자의 권유를 받고 혼자 고민해서 담담히 결심했다.
음.
이렇게 출마 취지를 밝혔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번 도전에서 뜻을, 뜻을 이루지 못한다면 그 와이티엔에서 제 소임이 끝났음을 겸허히 받아들이겠다.
음.
네, 사장에서 떨어져도 복직은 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어, 노종면 와이티엔 전 기자가 네, 어, 사장의 입후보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네. 네. 그쵸.
네. 어, 일종의 이제 출사표를 던진 거죠.
네.
그래서 저희가 알기로는 뭐 그 와이티엔 뭐 동료 기자분들 그리고 뭐 시선, 그러니까 노종면 기자가 지금 진행을 하는 뭐 시선이라는 프로그램에 뭐 커뮤니티가 있나 봐요.
네. 네.
근데 거기에 글을 올려서 와이티엔 사장에 도전을 하겠다라는 의사를 네, 밝히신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연락을 좀 드려서 뭐 간단한 인터뷰라고도 좀 해볼까 해서 연락을 좀 드렸었는데, 어, 전화를 받지 않고 소리샘으로 연결되는 바람에 <laughs> 네, 그래서 일단, 어, 노종면 기자께서 네, 쓴 글이 확실하다, 확실하다는 판단이 들어서 네, 이렇게 해서 그 기사를 올리게 됐습니다.
음. 음. 음, 음. <laughs> 네. 네. 어.
어, 이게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 그 출사표를 딱 봤는데, 네, 마음이 좀 아팠는데,
네. 이제 복직은 배수진으로 치지 않겠다라고.
네.
예. 그쵸.
근데 뭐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설령 떨어지더라도 복직 계신 분이 다수라면 나는 지금 당장 결심을 철회하겠다.
네. 네.
그러니까 사장 지원 결심을 철회를 하겠다는 거죠.
음. 네.
와이티엔 사장 배수의 진도 없이 넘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니다.
음.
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와이티엔 노동조합, 그 전국언론노동조합 와이티엔 지부 조합원들에게 말을 했는데, 어, 만약 뜻을 이룬다면 와이티엔 공정방송 투쟁의 승리로 규정하고 와이티엔의 개혁, 진정한 통합과 도약을 위한 도전에 나서겠다.
네. 네. 음.
어, 그때 동지들이 구 년 동안 떨치지 못했던, 아, 펼치지 못했던 지혜와 버-, 벼려두었던 용기를 분출시켜 주셔야 한다.
네.
와이티엔 공모, 사장 공모 역시 촛불이 요구한 결과다. 나의 결심이 촛불의 시대정신에 부합하는지 쉼없이 자문하며 공모 절차에 임하겠다.
네.
이천십칠 년 유월 십일일 양평 새꽃마을에서 동지들께 늘 고마움을 안고 사는 노종면 올림.
음.
네, 이렇게 끝을 맺었습니다.
좀 감동적이더라고요.
네.
음.
자, 삼천백칠십일 일. 네. 오늘이 삼천백칠십이 일인가요? 네.
어.
그 기간 동안, 그러니까 구 년 가까운 시간 동안 해직 기자로 살면서, 근데 이게 말이 쉬워서 정말 해직 기자지, 정말 월급
네. 그쵸.